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기쁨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후서 12장 7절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꺾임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골에서 자란 사람은 송아지가 자라서 큰 소가 될 때쯤 사람들이 그 소의 코를 꿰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저 역시 어릴 때 소의 코를 꿰는 것을 보고 참 아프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소의 코를 꿰 때 소는 아파하겠지만 농부가 소의 코를 꿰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농부들도 말을 길들이기 위해 말의 기를 꺾는 일을 하는데 목동들이 기가 꺾이지 않은 말을 탔다가는 낭패를 당하고 맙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제 고집대로 살고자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만일 이 고집이 꺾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꺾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신구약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 꺾임을 받은 인물들에 대하여 살펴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꺾으시는지 그 이유에 대하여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75세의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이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갈대아 우르를 떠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히 전토를 떠나는 명령을 받고도 전투에서 얻은 재산과 종들을 데리고 나섰으며 친척을 떠나는 명령을 받고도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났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은 했으나 전폭적인 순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꺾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전토의 산물과 종들을 거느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니 그곳은 극심한 가뭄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브라함이 데리고 온 종들은 다 달아났고 가축들은 굶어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조카와 아내를 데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지도 않은 애굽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내인 사라가 뛰어난 미모를 갖춘지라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까 두려워 아내를 동생이라 속여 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라를 동생이라 하여 애굽의 바로왕에게 시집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 얼마나 치욕적인 일입니까? 여기에서 아브라함은 꺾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랑이 꺾이고 자기 고집이 꺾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이처럼 꺾어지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내를 다시 찾고 많은 소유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축복받고 쓰임받기 위해서는 꺾이는 아픔을 체험해야만 했습니다. 둘째로 신약의 인물로서 베드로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집리하신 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 도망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가야바의 뜰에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는데 세 번째 부인할 때는 저주하고 맹세하여 내가 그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쳐다보시니 베드로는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하신 말씀이 생각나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사흘이 될 동안 깨어지고 또 깨어졌습니다. 베드로가 나중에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셨을 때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아가페, 즉 헌신적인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대답한 사랑은 필레오, 즉 조건적인 친구의 사랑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 또 한 번 내가 정말 나를 아가페 하느냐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는 두 번째 물음에도 내가 주를 필레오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정말 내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여 부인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친구로도 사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근심하여 대답하기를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인간의 의지를 다 버렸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얼마나 약한 인간인가를 스스로 깨달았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깨어지고 꺾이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의 백성을 꺾으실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꺾으신 이유는 겸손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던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꺾이면 얼마나 자신이 초라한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때문에 꺾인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이유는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꺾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로 9절에 보면 예수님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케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우셨다고 했는데 하물며 우리 인간이 어찌 꺾이지 않고 순종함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순종하는 자녀로 삼으시려고 꺾으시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것은 지혜롭고 신중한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꺾임을 받은 사람은 모든 일에 지혜롭게 대처하며 신중을 기합니다. 촛불의 뜨거움을 모르는 어린이는 부모가 주의를 주어도 기어이 촛불에 손을 댑니다. 그러나 촛불의 열기에 손이 대어 깜짝 놀란 어린이는 아무리 부모가 잡으라고 해도 촛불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신앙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길로 들어섰다가 하나님께 한번 얻어맞은 사람은 신앙의 정도를 깨닫고 지혜롭고 신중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꺾으시는 이유는 당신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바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를 꺾으십니다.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채찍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역시 그동안 하나님의 채찍을 많이 맞았습니다. 돌이켜보건대 하나님께서 저를 채찍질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다 신앙의 뼈가 되고 살이 되어 오늘의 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일을 생각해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것 때에 곧 강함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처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통해 강해집니다. 이러한 과정이 하나님께 꺾이는 과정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과정을 거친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게 꺾으신 사람은 작은 그릇으로, 크게 꺾은 사람은 큰 그릇으로 사용하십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만 감사하지 말고 하나님의 채찍을 맞고 하나님 앞에 꺾일 때도 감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꺾이고 죽을 때 하나님의 영광의 성령이 우리를 점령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여, 주의 손에서 우리를 꺾어 주시옵시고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